볼보자동차코리아는 칠 일 오도어 해치백 브이사십과 일 점 육 리터 디젤 엔진을 장착한 V forty D two 및 V forty D two 스탠다드 두 종을 출시하고 본격 판매에 나선다고 밝혔다. 브이사십구는 다운사이징 일 점 육 리터 터보 디젤 엔진을 장착한 모델로 가격은 낮추고 성능과 연비를 한층 더 향상시켰다. 국내에 판매되는 볼보 모델 가운데 최초로 일 점 육 리터 사 기통 엔진을 탑재한 V forty D two는 최대 출력 백십오 마력과 최대 토크 이십칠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 이는 일 점 육 리터급 수입 디젤 승용차 중 가장 높은 출력이며 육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조합해 복합 연비 기준 십칠 점 칠 킬로미터 per 리터, 고속도로 연비 이십 점 칠 킬로미터 per 리터, 일 등급의 탁월한 연비 효율성과 백십 그램 킬로미터의 낮은 이산화탄소 배출량으로 친환경성도 갖췄다. 볼보 V forty D two는 컴팩트한 모델이지만 볼보 자동차만의 독보적인 안전 시스템은 그대로 이어간다. 세계 최초로 개발한 저속 추돌 방지 시스템 시티 세이프티, 민첩한 코너링을 돕는 코너 트랙션 컨트롤 CTC 등이 기본 탑재됐다. 파노라믹 선루프, 시인성이 뛰어난 어댑티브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메모리 기능이 있는 전동식 운전석 시트, 스타트 스톱 시스템, 블루투스 핸즈프리 시스템, 하이퍼포먼스 오디오 시스템, 한국형 쓰리디 내비게이션 등도 적용이 됐다. 차량 가격은 V forty D two 스탠다드가 삼천육백구십만 원, V forty D two 삼천오백구십만 원이다. 이는 유럽에서 판매되고 있는 V forty D two보다 저렴한 것으로 국내 소비자들은 유럽보다 더욱 매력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게 됐다. 볼보자동차 코리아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V forty D two 구매 시 특별 금융 프로모션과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 금융 프로모션을 통해 V forty D two를 구입하면 차량 가격의 삼십 퍼센트인 천십칠만 원을 선지불하고 초저리 할부를 이용해 육십 개월간 사십구만 팔천 원을 분납하면 된다. 신한카드 오토리스 제휴. 이와 함께 육 년 십이만 킬로미터 선도래 기준 소모성 부품, 엔진오일 및 오일 필터, 엔진 에어 클리너를 무상 교환 서비스와 루프 캐리어 또는 온 냉장고 중 선택 옵션을 무상으로 추가 제공한다. 볼보 브이사십는 현재 이 점 일 리터 가솔린 모델 티 파이브 알 디자인과 이 점 일 리터 디젤 모델 티 포 알 디자인 라인업을 갖추고 있으며 이번 일 점 육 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된 V forty D two 모델 출시로 국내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을 더욱 넓힐 수 있게 됐다. 한편 볼보자동차 코리아는 V forty D two가 하반기 소형 해치백 시장에 돌풍을 일으킬 것을 기대